잠깐만, 잠깐 뒤로 돌아볼까? 옳지. 아무리 모성애가 없더라도 저렇게 자식 걱정 안 하는 엄마는 세상에 없어요.
설마 나 보러 온 거야?
아니, 짜장면 먹으러.
경영하기는 힘들고 양 교수가 하잖아.
아, 어떡해. 종수야. 글쎄요. 애들은 다들 저녁에 수술 있어서 낮에 왔다 갔어요. 이사장님 맥주 드실래요? 엄마.
이제 아무것도 못 받는 거지? 당연하지.
아기 태어나면 법적으로 유류분인가 뭔가 있겠지.
너 그거 줄 거야?
법적으로 친자 입증하는 거 쉽지 않을 수 있어. 아버지가 돌아가셔서.
너 한 푼.
아니 갑자기 웬 대게?
우주야, 우리 우주 되게 되게 좋아하지? 삼촌이 대빵 큰 걸로 사왔다.
제가요?
우주 고맙습니다.